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면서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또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많이, 세상적인 것을 많이 믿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백육십팔 번 믿음과 약속, 이거는 결국 전능하신 하나님, 다른 것보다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축복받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이 말씀 듣는 모든 분들에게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백육십팔 번 믿음과 약속입니다. 네, 시편 삼십삼 편 십육 절에 보니까 많은 군대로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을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워도 스스로 구하지 못한다. 예, 군대 가지고 되지도 않고 힘이 세워도 구원하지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헛되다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시편 삼십삼 편에 군대도 필요 없고 용사도 필요 없고 결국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우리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믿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현재 보이지는 않지만 그러나 우리가 실상으로 믿음을 가지면 결국 하나님께서 실상을 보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그의 인자하심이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고 그리고 굶주릴 때 살리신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라고 했어요. 그는 우리 도움과 방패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믿음의 대상이 될 만한 가치가 없는 것을 우리가 혹시 믿고 있는 건 아닌가? 우리가 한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네, 시편 삼십삼 편 십육 장 십칠 절에 했잖아요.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을 왕이 없으며 용사의 힘이 세어도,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는 여러, 결국, 예, 구원하는 데는 여러 가지 필요하죠. 예, 그래서 군마는 힘이 헛되고, 그리고 군대가 많다 해도 아, 그거 할 수 없다고 그렇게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 이외에 어떤 것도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열왕기하 예, 십팔 장 오 절에 보니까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더라. 예, 히스기야는 정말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예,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다윗과 같이 결국 다윗은 믿음이 좋았잖아요. 무엇보다도 말씀을 자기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겼고 말씀을 그렇게 믿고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히스기야는 하나님 보시기에도 정직히 행하고, 그리고 여러 산당, 여러 가지 우상 섬겼던 그와 같은 산당을 다 없애버리고, 그리고 추상까지 깎아서 만드는 그런 우상도 다 깨트려버리고, 그리고 아세라 목상이라고 깎아서 만든 게 있습니다. 그것도 다 없애버리고, 예, 그리고 어떻습니까? 모세가 만든 놋뱀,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우리가 민수기서 이십일 장 팔 절에 보니까요, 뭐 길이 이리저리 하나님이 돌리고 그래서 길 때문에 사람들이 피곤한 거예요. 왜 하나님 똑바로 가나안 땅에 가면 되는데 이리저리 돌릴까? 믿음이 없을 때 돌리셨어요. 그리고 믿음이 없을 때 가지 않았어요. 멈췄었어요. 그리고 또 뭡니까? 네, 그리고 거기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고 그러니까 너무 그냥 했다고 계속 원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원망 불평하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불뱀을 내버려요. 불뱀. 그래서요, 광야에는 불뱀과 전갈이 있습니다. 예, 신명기 팔 장에도 보면 불뱀과 전갈 들끓는 위험한 광야라고 했어요. 그런 광야를 사십 년 가게 했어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고. 왜 그랬을까요? 예, 우리가 예, 애굽의 바로왕에게 했잖아요. 광야로 나가서 하나님을 섬기게 해달라. 근데 광야는 그냥 벌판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광야는 하나님이 없이 살 수 없는 곳입니다. 광야. 그런 곳에 내보다. 그러니까 광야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고, 그리고 불뱀과 전갈 뛰는 위험한 광야. 신명기 팔 장에 보면 세밀이 나옵니다. 이런 광야를 사십 년 동안 가게 했어요. 여기서 뭐예요? 우리가 모든 그 뒤에 있는 사람들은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인도하시는 걸 보고 우리도 그 믿음을 가지라. 현재 광야 같은 세상입니다. 이런 일 저런 일 험악한 일이 많이 있어요. 이런 세상에서 어떻게 살 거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광야 사십 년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런 사람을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놋뱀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막 불뱀만, 불뱀이 나와서 죽는 겁니다. 따져보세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라면요, 이십 세 이하 어린이죠. 그리고 여자들이죠. 아마 삼백만 명 넘죠. 삼백만. 한 삼백조, 이백만 명이 넘죠. 그 많은 인원이 가는데 불뱀이 나와서 뭐 어디로 도망가요? 걸렸어요, 못 또. 불뱀이 나와서 뭐. 그러니까 사람들이 불, 원망 불평하니까 불뱀이 나왔어요. 불뱀이 나왔어요. 자, 그래가지고 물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죽어가는 거예요. 그때서 이제 모세에게 매달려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매달립니다. 하나님께서 어, 결국 모세를 통해서 할 때 이 장대에다 놋뱀을 만들었더라. 그래서 놋뱀이죠. 예, 그리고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모형입니다. 예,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모형을 거기서 갖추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원망 불평하고 살고 사탄의 공격을 받던 사람들이 결국 십자가를 통해서 믿음으로 승리하고 그러고 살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놋뱀을 만들었는데 이 지금 히스기야 때 그때 모세가 만들었던 그 놋뱀을 놓고 섬기고 있어요. 사람들이 섬기고 있어요. 예, 그렇게 섬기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뭡니까? 그것도 놋뱀을 예, 히스기야를 통해서 깨뜨렸어요. 깨뜨려서 이거 놋조각이에요.
놋뱀이 이제 결국 예수 그때의 모형이죠. 저주받은 우리 예수님이 저주받을 이유가 없어요. 죄가 없으신 분이. 그런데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은 아비로부터 삼, 사대까지 우상을 섬겼던 하나님을 거역했던 모든 사람들이 예, 그런 저주를 받겠잖아요. 그래서 저주의 상징, 예, 놋뱀. 예, 그렇게 만들어서 그걸 섬겨라. 그래서 섬겼더니 그때부터 독이 풀리고 살아난 겁니다. 그게 결국 십자가 구원을 하나님께서 모형으로 보여주셨던 거죠. 그런데 그렇게 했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히스기야 왕 때까지 그 놋뱀을 갖다 섬기고 있었어요. 여기서요, 우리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유명한 사람 자꾸 뭐 조각 만들어 놓고 무슨 상 섬기고 섬기고 하고 있지만 그거 사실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응? 지식으로 알고 있으면 되는데 그걸 자꾸 만들어 놓고 또 그 어떤 사람들 거기다 두고 섬기고 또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뭔가 이렇게 섬기는 대상들 또 뭘 막, 뭐, 예? 뭘 말이야 만들어 놓고 섬기고 있고 그런 거. 야, 하여튼 그걸 섬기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거나 땅에 있는 거나 땅 아래에 있는 어떤 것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고 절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뭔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우리가 그렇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 말아요. 야, 목에다 십자가 걸었으니까 그것 때문에, 아니면 귀걸이를 걸었고, 아니면 뭐 자동차에다 십자가를 샀더니 이게 안전하다. 중요한 것은 우리 믿음이에요, 믿음. 네, 그렇기 때문에 놋뱀도 부서뜨렸다는 것은 지금도 우리 그래요. 오직 주님 믿음으로 받는, 믿음으로 되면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 그러더라고요. 밤에 잠이 안 오면 성경책을 가슴에 놓고 다니는 것 같아요. 이건 아니에요. 그 신앙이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할 때 복을 받는 거지 그렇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착각 속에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놋뱀을 부서뜨렸어요. 자, 자, 그랬어요. 근데 히스기야 왕은 그렇게 믿음이 좋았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네. 근데 히스기야, 예, 열왕기하 팔 장 십삼 절에 보니까요. 예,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예, 앗수르 왕이 쳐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점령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예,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하고, 그리고 앗수르 왕에게 내가, 이 앗수르 왕은 어떻게, 이제 히스기야 왕이 공격을 당하고 나라가 막 성이 부서지고 난리가 났잖아요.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이 그때 이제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게 아니고, 네, 그 앗수르 왕에게 굴복을 한 겁니다. 뭐라고 굴복했습니까? 여기에 보니까, 네, 히스기야 왕이 앗수르 왕에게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기가 막히네. 그렇게 믿음이 좋았던 히스기야 왕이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네, 네, 내가 내게 지으시는, 결국 나에게 조공을 바치도록 하면 그 조공을 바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은 삼백과 은 삼십 달란트를 내게 하라.
근데 은에 삼백하고 금 삼십 달란트를 하려니까 히스기야가 성전에 있는 성전에 금붙이로 많이 했잖아요. 그 성전에 있는 금도, 그리고 왕궁의 곳간에 있던 것, 금과 은도, 그리고 성전 문에 있는 것, 기둥에 입힌 것까지 다 뺏겨가지고 예, 앗수르 왕에게 바쳤던 것입니다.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죠. 우리가 열왕기 팔 장 십팔 절에 보면, 십팔 장 삼 절 칠 절에 보면 얼마나 히스기야의 믿음이 좋았어요. 그랬던 사람이 한순간에 예, 앗수르 왕에게 굴복한 겁니다. 자, 그런데 히스기야 왕이 옷을 찢고 베를 입고 그때 깨달은 거예요. 이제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겁니다. 옷을 찢고 그리고 베를 엮고 여호와 앞에 기도하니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에 어떤 일이 있어요? 네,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앗수르 군사, 그렇게 강한 앗수르 군의 십팔만 오천 명을 갖다가 다 송장 만들었어요. 누가? 그의 천사가 와서. 하나님이 이러신 하나님이에요. 예, 히스기야가 한순간 착각해가지고 결국 예, 굴복하고 그렇게 믿음이 좋았던 히스기야가 왕이 순간적으로 해가지고 조공을 바치면서 엎드려서 그랬잖아요. 그때 얼마나 피해를 당했어요. 그런 뒤에 깨닫고서 이제 할 수 없으니까. 그래 지금도 많은 사람이 이런 일 저런 일 당하다가 천부여 의지 없어 손 들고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사무엘 뭡니까? 예, 사도행전에 십칠 장 삼십 절에 보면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허물치 않았으나, 과거에는요 하나님이 알지 복음을 받기 전에 하나님이 간섭을 안 하셔요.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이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희생제물로 돌아가셨고 부활하셨잖아요. 증거를 완전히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알지 못하던 시대는 허물치 않았어. 그래 이제는 하나님 간섭을 하셔요. 왜 간섭을? 하나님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욥기서 삼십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예, 꾀를 버려라, 교만하지 말아라, 혼으로 구덩이 빠지지 않아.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이 뭐예요? 어떤 때는 재물이 없어지기도 하고요, 병이 들어서 죽어가기도 하고요, 이런 일 저런 일 막 환경이 어지럽고 이런 일들 막 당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다시 하는 거죠. 이 히스기야 모습이 그렇죠. 어느 일 믿음이 좋아가지고 그냥 우상을 다 때려부시고 했던 사람이 내 한순간에 또 어떻게 돼가지고 예, 앗수르 왕한테 또 당했어요. 그래가지고 성이 무너지고 여러 가지 또 조공도 바치고 이러고 나서 그때서 깨달았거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 났더니 하나님 어떻게 했어요? 네, 예, 천사를 보내가지고 예, 십팔만 오천 명을 그냥 하루 저녁 송장 만들고 이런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처음부터 꾸준히 하나님을 섬겼으면 이런 일이 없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이 말씀 깨달아야 돼요. 늘 우리는 이런 일이 없던 그냥 온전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을 경배하면 하나님께서 늘 지켜주시는데 그냥 뭐 사람들 순간순간 사탄은 뭡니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공격을 하잖아요. 믿는 자도 공격을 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꾸준히 섬기고 사랑하고 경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에도 그랬잖아요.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다니며 사람과 짐승 처음 난 것과 모든 신에게 벌을 내려. 누가 그랬어요? 예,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발라라. 그걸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그와 같은 예, 결국 재앙을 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애굽 사람은 장자는 동물이나 사람이나 그리고 예, 다 하루 저녁에 문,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바르지 않은 사람 다, 다 하나님께 죽여버렸어요. 그래서 그때도 피를 발라라. 아마 이스라엘, 애굽, 이스라엘 백성 그랬을 거예요. 피를 발라라 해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 양의 피죠. 근데 애굽 사람은 왜 지저분하게 거기다 칠해? 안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피를 바르지 아니한 자는 그냥 죽음의 사자가 딱 하루 저녁에. 그래서 유월절이다. 유월절. 넘을 유자, 넘을 월자. 뭘 보고 넘어가서 피를 보고 예수 보혈. 그러니까 지금도 보혈의 은혜로 우리가 사는 겁니다. 축복받는 겁니다. 자, 사도행전 십이 장 예, 십이 절, 이십삼 절에도 그랬어요. 헤롯 왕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 헤롯 왕에게 여러 가지 이제 곡식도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공급받는 게 있으니까 그냥 신처럼 섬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으니까 주의 사자가 곧 치니. 왜 그러냐면 아, 헤롯 왕이 설교하는 건 이건 예, 연설하는 건 신의 소리입니다. 막 이렇게 아부하는 거죠. 그러니까 또 그러면 뭡니까? 헤롯 왕 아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하신 거다. 그러면 되는데 아 맞아 내가 했다 하고 자기가 교만하니까 결국 하나님은 어떻게 됐습니까? 충이 먹어죠. 네, 충이 먹어가지고 주의 사자가 곧 치니. 그래서 그 사람은 죽었지 않습니까? 벌을 내렸다. 음? 자, 이렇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을 꾸준히 섬겨야 된다는 걸 가르쳐줍니다. 우리가 시편 구십일 편 구 절 십 절에 갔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고 지존자를 너희 거처로 삼았으므로 하나님께서 날 지켜 나의 피난처. 결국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거처, 우리 장막도 집과 나 자신을 우리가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그래서 그렇게 말하기를, 이게 뭡니까? 신앙 고백입니다. 신앙 고백. 그래서 교회에서 예배드릴 때 사도신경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사도신경. 그냥 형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만 내용, 내용을 잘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를 기억하는 겁니다. 근데 내가 말하기를 신앙 고백이죠. 나의 피난처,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요. 그리고 그분이 나를 돌보시는 것처럼, 예? 내가 주님 안에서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고 재앙이 내 장막. 그러니까 나 자신과 그리고 우리의 장막, 집도 재산도 보호한다는 겁니다. 다 그렇잖아요. 지금 연세 많으신 분들 자기 아들은 직장에 나가고 손자들은 학교에 가고 따라가면서 그 사람들 지킬 수 있습니까? 험한 세상에. 그럼 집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직장에 나간 내 아들을 돌봐주시고 그리고 또 학교에 가는 우리 손자들 지켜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면은 어떻게 돼요? 예, 십구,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에 그가 너를 위하여 천사들을 명. 하나님은 그 기도 응답을 어떻게 천사를 보내서 학교 다니는 손자를 지켜주고 직장에 나가는 자식들을 지켜주고 하나님은 그런 방법으로 천사를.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봅니까? 구원 얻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라고 보낸 게 천사입니다. 천사. 예, 그래서 하나님은 보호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아마 이것을 알면요, 새벽기도 안 한 사람은 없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새벽기도 누가 만들었어요? 귀찮게, 힘들게. 아닙니다. 내용을 알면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를 들으신, 우리의 눈을 만드시고 귀를 만드신 하나님은, 네, 입을 만드신 하나님은 우리의 말씀을 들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보십니다. 그러고서 기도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는 거예요. 학교 가는 손자들에게, 직장에 가는 자식들에게 지켜, 천사들이 지켜주시는 겁니다. 그런 방법으로 한다고 시편 구십일 편 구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그 내용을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히브리서 십일 장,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모든 천사는 하나님 부리는 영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서 하셔요. 아까 히스기야 왕, 그 앗수르 왕이 쳐들어왔을 때 그 십팔만 얼마 뭘로 죽였어요? 죄 사자들이 죽였어요. 천사들이 죽였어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으라는 겁니다. 군대를 아니면 어떤 그런 장비를 옮기는 게 아니고 지금 얼마나 만나놓고, 예? 군대 무기 자꾸 만들고 자꾸 장비 만들어 놓고 그리고 든든하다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 그걸 원하는 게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우고, 그러니까 미가엘과 사자들이 용과 사자들과 싸우고 있어요. 예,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자리를 자꾸 넘어다 보고 있는 거예요. 천사들 그렇잖아요. 예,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대통령 그 뭡니까? 비서실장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대통령 다스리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자리 자꾸 넘어다 보지 않습니까? 하늘에서 마찬가지예요. 예, 천사장들을 세워놨는데 하나님 섬기도록. 예, 거기서 보니까 예, 루시, 루시엘 이렇게 넘어다 보니까 별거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교만해가지고 거기서 내쫓겨서 온 게 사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적극적으로 방해하는 것은 거기서 쫓겨났잖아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이 땅에서 계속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고 있는 겁니다. 자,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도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해요. 그렇기 때문에 복음이 전파돼도 계속 말씀을 빼앗아가서 믿지 않도록 만들어줍니다. 어떤 사람 교회 열심히 다녀도 안 믿어져요. 왜 그럴까요? 예, 말씀을 들을 때 그냥 옥토가 되어서 사모하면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자꾸 엉뚱한 생각하니까 마귀가 뺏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영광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예, 그 왜 그렇습니까? 영광의 광채를 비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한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됐을 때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에 어떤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대로 만들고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러고서 다스리고 정복하는 축복을 줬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이 되었을 때는 그렇게 받아요. 근데 아담이 하나님 말씀 불순종하고 아담은 어떤 형상을 낳았어요? 아담의 형상을 자식을 낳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이 못 받는 겁니다. 그때부터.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죠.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이 마귀는 그래요. 예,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가도록 그렇게 자꾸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역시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리고 뭐라고 했습니까? 심령이 새롭게 되고 우리 마음이 새롭게 되어서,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생각에 오고 바뀌어지고, 그리고 마음에 기록해서 심령이 바뀌어져서, 예, 그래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변화받는 그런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로마서 육 장 사 절에도 그렇죠. 로마서 육 장 사 절에도 예, 우리가 그의 죽으심 값하여 세례를 받고 결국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고 죽고 그의 침례를 받는 거죠. 침례는 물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세례는 물 뿌리는 겁니다. 네, 정확한 의미는 물속에 장사지는 죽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를 받고 그러고서는 새 생명 가운데 살기 위해서 다시 부활한 것은 과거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중요한 얘기입니다. 네. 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했습니다. 음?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예수를 믿는 순간에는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했어요. 피조물은요, 그때 만들어진 거예요. 과거가 없어요. 근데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아, 예수 믿어요. 나는 과거에 이런 버릇이 있어. 그거 못 고치겠더라. 못 고치. 아니, 고쳐줘야 하나님 역사하세요. 예수 믿는 순간, 하나님 거듭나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부터는 과거가 없어요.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그때부터는 하나님 말씀대로 변해야 돼요. 과거에 어떤 습관이 있어요. 버려야 돼요. 이론과 지식과 생각 다 포기해야 돼요. 그래 바뀌어줘야 돼요. 그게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자, 그렇게 살지 않으면요, 우리는 옛날 변화가 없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렇죠. 아, 나는 그거 못 고치겠더라. 못 고치. 고쳐줘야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예. 왜 능력을 행하지 않나요? 하나님이 믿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야 됩니다. 새로운 피조물을. 그래서 우리는 거기서부터 결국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요. 그래서 시편 삼십삼 편 십팔 절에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 하나님이 누굴 살펴요? 하나님을 섬겨. 근데 경외라는 말이 있어요. 경외. 경외가 뭘까요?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안 지켰을 때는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 예, 책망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성경의 축복. 그러니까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무조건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불순종할 때는 책망받습니다. 섬길 때는 축복을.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아브라함도 그랬잖아요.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하나님 번제로 드려요. 네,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 자식까지도 죽이려고 하는 걸 보고 내가 이제야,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알았다. 경외라는 게 두려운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예. 자, 그렇게 하나님을 섬겼을 때 하나님도 축복을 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 뭡니까? 시편 삼십삼 편 십팔 절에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살핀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온 땅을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시편 삼십삼 편 팔 절에 보니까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네, 우리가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도 그랬어요. 몸과 영혼을 지옥에 멸하시는, 예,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몸과 영혼을 지옥에 멸할 수 없는 마귀를 두려워하지 말고 결국 몸과 영혼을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도 그랬어요. 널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하나님의 생각은요, 너에게 평안이요 그리고 재앙이 아니라 장래 희망을, 평, 평안과 장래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의 평안을, 평안을 얻지 못하는 건 뭐예요? 마귀에게 속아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 부활하신 뒤에 뭐라고 했어요? 예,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도. 사망권세 삼 일 만에 부활하실 때 사망권세가 깨진 거예요. 그때부터는 전능하신 주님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자의 후손은 뭡니까? 네 머리를 상하게, 사탄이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여자의 발꿈치를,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요. 결국 예수님 십자가에 박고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삼 일 만에 사망권세를 깼기 때문에 우리가 근심과 염려, 걱정이 두려움이 있다면 그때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결국 사망권세를 깨신 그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있다면 어둠도 우리에게 함께 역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세상에 군대가 많다고 용사가 힘이 커도 구하는 자가 아니라 그 군마가 헛되고 많은 군대가 구하지 못한다. 그래서 십팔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인자하심을 바라라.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그런 축복받는 역사가 이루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사랑을 감사함. 우리는 뭔가 일상에서 무엇을 의지하는 게 맞습니다. 군대를 의지하지 않고 그리고 어떤 병기를 좋다고 그를 의지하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세상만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는 같이 부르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외하고 그리고 그 주님을 믿는 그 믿음 속에서 승리하는 축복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